오늘 선생님께 30대 남자의 사주를 한번 드려볼 테니까, 네, 이분의 사주풀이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30대 남자. 네. 네. 사주풀이.
네, 1995년 12월 12일 남자, 네, 박씨 남자입니다.
사주풀이가 전공이지. 1995년 12월 12일 남자. 이름은 박씨.
네, 네,
박씨 남자야? 박씨. 박씨 남자라. 박씨 남자. 시간은 모르고요.
네, 네.
12월 12일 사람. 그래서 이 사람 노래 불러요?
맞아요. 노래 네, 네.
노래 불러 명화돼. 노래 불러 그림돼. 그림 같은 노래를 불러.
아, 진짜요?
노래 불러 그림 되는 사람이야.
노래 잘 부릅니다.
몰라, 나는.
네,
모르는데 이 사람은 노래 불러 그림돼. 어른 마음을 풀어줘. 네? 늙은이 마음을 갖다가 싹 풀어주는 거 있잖아. 슬픈 마음을 싹 풀어줘. 암흑에 빠져있는 사람, 갈 길 몰라 방황하는 사람. 왜 비 오는 날 뭐 탁 노래 한 곡 탁 들으면 말이야. 어? 구성진 뭐 옛날 가수 황성예 더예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게 있잖아.
네.
그 노래 불러 그림 된다.
아, 그런 걸로 좀 풀어 먹어야 되는 사람인가요?
그걸 안 하면 지가 죽으니까. 그걸 안 하면 지가 죽으니까. 어? 대꼬받고, 그걸 대꼬받고라고 그러거든. 어려운 일이 오면은, 어려운 일이면 자기 재주를 키워서 그거를 극복하고 극난하고, 어떤 극복하고 그 극난한 어려움을 극복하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거든. 자기 재주를 가지고 극난한 어려움을 극복하는 사주를 가지고 있거든. 응? 대단히 재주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지. 어?
이 사람 사주를 봤을 때는 좀 어때요? 좋은 편이에요? 아니면, 어,
재간둥이야. 재간이 있어. 그리고 신념이 있고 의외로 정화 소형이나 촛불이거든. 겨울 촛불이 그렇게 따뜻할 수 없어. 어? 삶이 따뜻해 보이거든. 어? 삶이. 그러면서도 약간 뭐라 그럴까? 약간 된장 구수한 냄새. 서울 사람인데 구수한 맛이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응? 그 뭐라 그럴까? 그 만약에 황영웅 씨 있잖아요.
네,
황영웅 씨가 세련된데도 어딘가 좀 이렇게 끄는 맛이 있잖아요. 어? 어딘가 사람을 끄는 맛.
네,
황영웅 씨는 유튜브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독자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한 건데 황영웅이 누군지도 몰랐어.
네.
그런 사람들, 그런 다른 사람들하고는 좀 매칭이 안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막 좀 어떤 뭐 토담집 같은 매력, 세련됐는데 겨울생이 세련되거든. 그래서 겨울생 특질이 뭐냐면 생활력이 강해.
어,
어떤 어려움에서도 굴복하지 않아. 어떠한 어려움에서도 그걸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러한 재능을 가지고 있어. 이 사람은 두 가지 능력이 있어요. 예능, 재간둥이, 재롱둥이. 어? 재롱둥이 기질도 가지고 있고, 또 그런 다음에 뭐야? 그 재롱둥이와 재간둥이의 기질을 가지고 있어. 재롱하고 재간은 다른 거거든. 재간둥이들이 예능이라면은, 예능, 어? 예능, 어? 재간둥이들이 예능이라면은, 그러면 그 예능의 기질을 마냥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 유재석이거든. 응? 유재석. 근데 재간둥이로 얘기하자고 그러면은 요즘에 결혼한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그 나이 들어서 그런 사람 마누라 저기 필리핀으로 도망가고 돈 대주다가 그 개그맨 왜 40 넘어서 결혼한 사람 있잖아요. 개그맨이 개그맨하고 결혼한 남자 있잖아요. 응? 그 사람 같은 거라.
개그맨이요, 개그맨이?
개그맨이 그 개그맨하고 결혼한 김준호.
김준호? 어. <laughs>
그 비슷해요. 응? 그래서 그런 김준호의 재간과, 어? 김준호의 재간과 유재석의 예능감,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좀 복잡해. 내가 얼굴을 모르겠어, 누군지. 박시연이라고. 황영웅도 몰랐는데 박시연 어떻게 알아?
이 사람 성격은 좀 어때 보이나요? 성격, 성향.
성격은 정화는 소융이라고 그래. 작지만 융합하는 성격. 정화 소융이라고 그래. 그런 다음에 따뜻해. 그러나 정작 자기 자신은 외로운 등불과도 같은, 등대와도 같은, 어두운 밤길을 인도하는, 어두운 밤길을 어떤 인도하는 조용한 어떤 그 등대와도 같은 사람이지만은 정작 자기 자신은 상당히 그 외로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높아. 겉으로는 매우 화려한 것 같은데 속으로는 착실하고, 응? 또 그리고 꾸준하고, 또 그리고 그러나 그러면서도 그 어떤 구설에 잘 휘말리지 않는, 만약 구설에 휘말려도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어려운 일이 생겨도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이 박시연이 내 생각에는 3, 4년 전서부터 유명세를 살살살살 끌어오다가 올 가을서부터 하다가 내년 내후년쯤에 가가지고 내후년 좋은 일이 있지 않겠는가.
내년, 내후년이요? 어,
박시연이 한 3, 4년 전서부터 조금씩 유명세가 생긴 사람이 아닌가.
맞아요.
그죠?
네.
그러다가 이제 올 가을서부터 꽃을 피우다가, 가을서부터 10월, 11월에 꽃을 피우다가 내년, 내후년 가서 크게 그 명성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돼요. 전성기가 오지 않을까.
트로트 가수 박지현.
박지현.
네.
박지현이요?
네.
지현도 몰라. 박지현도 모르고 박시연도 모르고.
이분이거든요.
전번에 황영웅이도 몰랐잖아요. 지금도 모르겠네. 그래요. 세련됐는데 뭔가 구성진 맛이 있어. 어? 저기에서 심금을 울리는 소리 나. 그림, 노래 불러 그림 된다니까? 그런 사람들은 오래 묵은 노래를 부르는 게 좋아.
이분 어느 정도로 좀 앞으로 더 유명해질 것 같으세요?
어느 정도로 이 사람이 더 유명해질 것 같으냐?
네.
내 생각에는 단기간에 전성기가 오지 않을까?
단기간 전성기.
단기간에 2, 3년 내에. 그때 이제 최고 2, 3, 4년 내에 최고 전성기가 오고, 중년에는 30대 중반기가 넘어가면은, 30대 중반기가 넘으면은 명성이 약간 정체기를 겪을 가능성이 있어. 그러니까 지금이 바로 이 사람은 전성기야. 지금 내년, 내후년, 앞으로 5, 6년 안으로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붙여요. 그래서 어느 정도 스타 반열에 갔다가 4, 5년 정도 침체기를 약간 소강 상태를 약간 겪어서 임영웅처럼 소강 상태를 좀 가지고 있다가 그 다음에 가서 다시 그 어떤 그 새로운 갈 길이 열리지 않겠는가.
음,
내 생각에 이 사람은 돈은 뭐 그렇게 함부로 쓰는 사람은 아니겠지만은 여자는 약간 여자 문제 이런 거는 자기 커리어에 크게 도움이 안 되지 싶어요.
음,
이렇게 여자 문제는 특히 주의해야 되고, 자기 팬들한테 생긴 것도 지금 보니까 생긴 것도 돈을 쫓는 사람은 아니고 버는 것은 좋으나 너무 돈돈 하면은 이 사람의 인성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서 돈과 여자에 대해서 담백한 거야. 담백한 사람인데, 어?
네.
오케이, 남의 거 뜯으려고 하는 사람은 아니란 말이야. 정직하고 담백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거든.
네.
집념도 있고 의지도 있고, 어? 외롭지만 중생을 잘 이끌어가는 별, 은막의 스타일 가능성이 높아. 왜냐면 이 사주에 해자축이 있거든. 해년의 자월에 축시거든. 그럼 해라는 건 해시야. 해시라는 게 밤 10시 아니야. 자라는 건 밤 12시 아니야. 축이라는 건 새벽 2시 아니야. 그때 정화, 별이 가장 밝은 거거든. 어? 자기는 외로울지 몰라도 중생이 보기에는, 중생이 보면 저 밤하늘에 별이 초롱초롱 빛나는 은막의 스타와 같은 사주지.
여기까지 읽어보겠습니다.